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토록 찾아다녔던 토지가 현실이 되는 특별한 매물을 소개합니다. 삼천만 원 초반대의 놀라운 가격으로 강원도 홍천 공작산 기슭에 위치한 알짜배기 토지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이곳은 강원도 홍천군 화촌면 군업리에 위치한 육십 평 토지 매물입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토목공사와 건축 허가까지 모두 완료되었다는 점입니다. 번거로운 허가 절차 없이 바로 주말 별장이나 개인 캠핑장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경 쓸 필요 없이 속 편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꿈을 펼칠 수 있는 완벽한 토지입니다. 이 매물의 또 다른 놀라운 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매매가 삼천삼백만 원으로 토목공사와 건축 허가까지 완료된 땅임에도 불구하고 주변 일반 농지 가격 수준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삼천만 원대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공작산 기슭 알짜배기 토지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단지 옆과 앞에는 맑고 깨끗한 개울이 흘러서 물놀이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이곳은 자연과 레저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위치입니다. 공작산 자연휴양림까지 차량 오 분 거리로 등산, 산림욕 등 다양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현장은 삼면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누릴 수 있습니다. 동홍천 아이씨와 화촌면 읍내까지도 십이 분 정도의 거리라 접근성도 매우 편리합니다. 이쯤 되면 오늘의 토지가 매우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장 확인을 함께 떠나 보시겠습니다. 현장입니다. 아, 오늘 다시 찾은 군업리 현장. 오늘 현장이 가장 키포인트죠. 자, 메인도로, 단지 내 메인도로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계곡물을 다시 한번 비춰봐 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군업리 단지 안에 있는 계곡물은 맑은 물소리를 내면서 열심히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장은, 어, 건축물을 건축하기 위한 기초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초입 쪽에 보시면 지금 두 개의 건축물 놓일 자리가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내부 도로를 따라서 올라가다 보면 위쪽 편에 몇 군데 지금 더, 어, 기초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아마 다음 주쯤이면 이동식으로 세팅하는 부분은, 어, 건물까지 다 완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조금 더 올라가는 부분은 현장 건축도 겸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쪽은 아마 기초공사 이후에 골조 시공도 바로 해서 진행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비춰봐 드리는 이곳은 현장 건축을 위한 기초 공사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단도 기초를 또 한 사이트 만들고 있고요. 어, 내부도로 기준에서 허리층에 제가 지금 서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방향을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입구 쪽에 두 동, 그 다음에 위쪽에 또 올라와서 현장 건축용 두 동, 이렇게 지금 시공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다음 주쯤 오시게 되면 아마 건축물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현장 건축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건축물의 골조나 아니면 틀 같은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실 때 미리 전화 주시고 시간 약속을 잡고 오시는 아, 그 부분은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 그리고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직접 오셔서 보시게 되면 이해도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시간을 잡고 저희와 함께 보시자는 말씀을 드리는 게, 와셔서 같이 둘, 셋 오셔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하셔야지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고, 그래야지 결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아, 아마 다음 주쯤 말씀드린 대로 또 현장에 변화가 생기면 다시 영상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 드릴 겁니다. 들어오는 초입 쪽에 저희가 지금 에어텐트 설치를 해서 이쪽에서 또 상담도 하고 이러고 있으니까요. 오시게 되면 물소리 들으면서 그 다음에 그늘 아래에서 현장에 대한 얘기 충분히 나눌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칩니다. 삼천만 원대라는 부담 없는 가격으로 강원도 홍천 공작산 아래 알짜배기 토지를 소유할 기회, 토목공사부터 건축 허가까지 완료되어 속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매물의 상세 설명은 블로그에 정리해둘 예정이고, 블로그 링크는 영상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두겠습니다. 상세 설명 확인은 블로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요. 끝으로 숨 쉴 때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